아, 이게 200만원 true임? 한번 로지텍 엠바디 허먼밀러랑 같이 콜라보한 200만원짜리 의자를 한번 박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엠바디가 의자가 조립해서 와요. 보통 제가 다른 의자 살 때는 분해해 가지고 와서 집에서 조립을 했었는데 이거는 조립을 해서 오더라고요. 자, 여기 박스가 엠바디 gaming chair, gaming chair였네. 여기 허먼밀러라고 써있죠. 허먼밀러. 아, 외국에서 배달이 와서 이게 제가 8월에 주문했는데 지금 10월인데 10월에 두 달 걸렸어요. <laughs> 여기 박스에 You are almost there. 와, 복싱이 얼마나 힘들게 돼 있으면 이런 게 써있어. Lift this up. 오케이. 아이고. 아니, Open this side. 오케이. 오, 이제 뭔가 보입니다. Pull this down. 오, 정말 의자가 의자 모양대로 들어가 있네. 오호. 와, 비닐로 한번 돼 있고 이게 흔들리지 말라고 위에 이 박스가 돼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이 아래도 치우면은 이제 완전히 박스는 다 걷어냈고요. 뭐 쓸데없는 게 더 있어? 근데 목받이가 없네. 의자가 스티로폼으로 돼 있고, 아니 뭐 그렇게 디자인적으로 뭐 인체공학스러워 보이진 않는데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앉아볼게요. 200만원 의자 치고, 아, 오! 이 손잡이가 올라갈수록 이 가운데로 접히네요. 가운데로 모아줘서, 오케이. 그래서 앉은 다음에 이걸 올리면 좀 좁아져. 이건 괜찮다. 사실 의자 앉을 때 맨날 이 팔걸이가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이 팔을 잘 못 걸었는데 이렇게 안쪽으로 당겨주니까 괜찮네요. 오, 이 의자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수직으로 짧을 수도 있는데 이 앞부분을 잡고 들고 앞으로 당기면 늘어나네요. 이게 이 의자 부분이 늘어나 앞으로. 자, 원래 이만큼이라서 여기 부분이 남았는데 이걸 앞으로 좀 당기면은 들어서 앞으로 밀면 이렇게 늘어나서 다리가 공간이 더 많아지네요. 근데 여기가 풀이야. 이렇게 넓게 쓰면 될 것 같은데? 이 뒤에 부분이 멋있긴 한데 아무튼 이게 200만원짜리 의자니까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이고. 뭐야, 이거 조절할 수 있구나. 아, 이것도 조절할 수가 있네요. 신기신기. 오, 이 팔걸이가 대박이구만. 이 뒤에가 좀 이렇게 앙상해 보이긴 한데 이 의자도 푹신푹신하고 생각보다 좋네요. 근데 안 좋은 점이 하나 있다면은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와. 아이씨.